안녕하세요. 명수세미입니다. 오늘은 진저맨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아이는 5호 바늘을 써서 만들었고 크기는 제 손만한 크기입니다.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진저맨의 머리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새끼손가락 위에 실 올리고 뒤로 돌려서 두 번째 손가락 위에 실 얹은 다음에 반대손으로 링을 만들어 주세요. 코바늘 넣고 위에 실 당겨와 주세요. 사슬 3개 올리겠습니다. 사슬은 위에 실 당겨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. 위에 실 당겨서 고리로 통과. 사슬 3개 올리고 이 링 안에 한길긴뜨기 12개 해주겠습니다. 한길긴뜨기는 실을 한 바퀴 감고 링 안에 코바늘 넣은 다음에 위에 실 당겨와서 실이 3개 걸려 있으면 위에 실 당겨서 2개 통과시켜 주시고 실이 2개 걸려 있으면 위에 실 당겨서 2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. 두 번째 한길긴뜨기 실 당겨오고 2개 통과, 2개 통과. 세 번째 한길긴뜨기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, 열한 번째, 열두 번째 해서 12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이 꼬리실을 잡아당겨서 가운데를 오므려 주세요. 그리고 빼뜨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빼뜨기는 두 번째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이 V자 모양의 코에 바늘을 넣고 실 2개가 걸리게 한 다음에 위에 실 당겨오고 그대로 통과시켜주세요. 이렇게 하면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. 2단 사슬 3개 올려주세요. 위에 실 당겨와서 안으로 통과시켜주시고 바로 앞에 이 빼뜨기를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쭉 해주시면 돼요. 총 24개의 한길긴뜨기가 될 거예요. 실 감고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2개 해서 계속 반복해 주실 거예요. 처음에 이 사슬을 3개 올린 것도 한길긴뜨기 하나로 간주를 해서 이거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가 24개가 되어야 해요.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반복해 주세요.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해서 총 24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주셨으면 두 번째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. 3단 사슬 3개 올리고 바로 앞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2개 해서 하나, 둘 반복할 거예요. 하나, 둘씩 쭉 반복해 주시고 마지막에 한 코가 남으면 한길긴뜨기 하나로 해서 마무리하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바로 앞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2개 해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다시 하나, 그 다음 코에 다시 2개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 둘 반복하시다가 마지막에 사슬 세운 바로 앞에 한 코가 남으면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기둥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세요. 이렇게 진저맨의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. 실을 쭉 뽑아주시고 나중에 진저맨의 몸통에 연결을 해줄 거기 때문에 길이를 좀 여유 있게 해주시고 가위로 잘라서 마저 쭉 다 뽑아주세요. 이렇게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새끼손가락 위에 실 얹고 뒤로 돌려 잡은 다음에 반대손으로 링을 만들고 코바늘 넣어서 위에 실 당겨 오세요. 이번엔 밑에 실을 잡아 당겨서 고리를 만든 다음에 사슬 13개로 올려주겠습니다. 5개, 6, 7, 8, 9, 10, 11, 12, 13. 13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사슬 3개를 더 올리시고 이 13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코바늘 실 감아서 코바늘 넣고 위에 실 당겨와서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사슬 3개를 세운 것까지 합쳐서 총 14개의 한길긴뜨기가 됩니다. 두 번째 코에도 한길긴뜨기, 세 번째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서 쭉 반복해주세요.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총 14개를 해주셨으면 이제 편물을 뒤집어서 다시 사슬 3개 올리고 한길긴뜨기 하나씩 총 14개를 해줄 거예요. 바로 앞에 이 코는 건너뛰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13개를 해주었고 마지막 한길긴뜨기는 이 처음에 사슬을 세운 것 중에 세 번째 코에 해주시면 돼요. 세 번째 코에 타고 올라가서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뒤집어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. 사슬 3개 올리고 역시나 바로 앞에 한 코는 이 사슬을 세운 바로 앞에 코는 해주지 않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. 3단 한길긴뜨기 13개 해주었고 마지막 14번째는 이 사슬을 세운 것 중에 세 번째 코에 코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3단까지 했고 남은 4, 5, 6, 7단까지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. 사슬 3개 올리고 이 사슬 세운 코는 건너뛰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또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7단까지 완성해 주세요.
일곱 번째 단까지 완성을 하셨으면 이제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사슬 3개 올리고 역시나 바로 앞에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사슬을 세운 거 포함해서 2개 해주셨으면 5개를 더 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한길긴뜨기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해서 총 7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 똑같이 뒤집어서 사슬 3개 올리고 바로 앞코는 하지 않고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총 7개의 한길긴뜨기가 되도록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3단까지 떠주겠습니다. 지금 두 번째 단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세 번째 사슬코에 한길긴뜨기 마저 해주신 다음에 또 뒤집어서 마지막 세 번째 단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네 번째 단 사슬 3개 올리고 이번에는 마지막에 코를 하나 더 늘려줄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반복해 주시고 마지막 코에서 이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해서 늘려주세요. 한 코 늘리고 그 다음 사슬 3개 올리고 마지막 단이 다리의 끝부분이에요. 바로 앞에 이 사슬을 세운 바로 앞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9번째까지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실을 적당히 뽑으신 다음에 자르고 마저 뽑아주시면 다리 한쪽이 완성되었습니다. 반대편 다리 만들겠습니다. 링 만들어서 코바늘 넣고 위에 실 당겨온 다음에 밑에 실 잡아 당겨서 고리 하나 만들어주세요. 아까 만들어 두었던 몸통 가지고 와서 실 가지고 온 다음에 사슬 3개 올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앞코부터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돼요. 방금 사슬 3개 올렸던 것까지 합쳐서 총 7개의 기둥을 만드시면 됩니다. 지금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했고 마지막 해주신 다음에 또 사슬 3개 올리고 뒤집어서 한길긴뜨기 이 바로 앞에는 해주지 않고 그 다음 코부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3단까지 해주세요. 지금 두 번째 단이고 한 단 더 3단까지 해주시고 4단, 5단은 아까 다리 했던 것처럼 코 하나씩 늘려주시면 돼요. 먼저 3단까지 완성해주세요. 3단까지 하셨으면 4단 한 코 늘려줄 거예요. 사슬 3개 올리고 바로 앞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 이 사슬 3개를 세운 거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8개 돼야 돼요. 지금 2개 됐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세 번째, 그 다음 코에 네 번째, 그리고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하고 마지막 하나 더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사슬 3개 올리고 여기는 다음 코에 이쪽 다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코늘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사슬을 세운 바로 앞 코 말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는 총 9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지금 사슬 3개 올린 거 하나, 둘, 셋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하고 여덟 번째 한길긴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이 코에 2개 해서 9개의 한길긴뜨기가 되도록 하시면 돼요. 여덟 번째 했고 같은 코에 한 번 더 해서 9개의 한길긴뜨기가 되게 한 다음에 실을 적당히 빼서 쭉 뽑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팔 역시 고리로 고리를 만들어서 시작하겠습니다. 고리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 세 번째 단과 네 번째 단에 만나는 이 선이 있을 거예요. 요 끝에 여기를 시작점으로 해서 실 당겨오고 사슬 3개 올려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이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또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단이 만나는 이 끝부분에 코가 하나 있어요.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, 다시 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만나는 이 기둥의 끝에 만나는 이 여기에 끝에 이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또 다시 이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사슬 3개 올리고 바로 앞에 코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이 사슬을 올린 거 포함해서 총 6개의 기둥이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단 사슬 3개 올려주시고 한길 모아뜨기를 해줄 건데요. 4개를 한 번에 모아뜰 거예요. 실을 감고 다음 코에 코바늘 넣은 다음에 실이 3개가 걸려 있으면 위에 실 당겨서 2개 통과시켜 주세요. 실이 2개가 남으면 위에 실 돌려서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 당겨와서 실이 4개가 걸려 있으면 위에 실 감아서 다시 2개 통과. 실이 3개가 걸려 있으면 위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위에 실 당겨오세요. 실이 5개가 걸려 있으면 위에 실 당겨서 2개 통과하고 실이 4개가 걸려 있으면 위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위에 실 당겨오세요. 실 5개, 6개 걸려 있으면 위에 실 당겨서 2개 통과 시켜주시고 이제 실이 코바늘에 5개가 걸려 있으면 위에 실 감아서 한 번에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. 5개를 한 번에 통과시켜 주시고 사슬 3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 마지막 기둥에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실 적당히 뽑아서 잘라주시고 마저 쭉 뽑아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 팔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. 반대편 팔 고리 만들어주시고 이번엔 이 몸통의 이쪽 끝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 마지막 기둥에 코 가지고 와서 사슬 3개 올려주시고 그 다음 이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이 만나는 이쪽 끝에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두 번째와 세 번째 단이 만나는 요 끝부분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마지막 여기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, 하나 더. 이 세 번째 단과 네 번째 단이 만나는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. 이렇게 6개 해주셨으면 다시 뒤집어서 사슬 3개 올리고 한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해서 6개 해주세요. 이 사슬을 세운 것까지 해서 지금 5개 했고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서 총 6개 해주시면 팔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사슬 3개 올리고 바로 앞코는 건너뛰고 그 다음 코부터 모아뜨기 해주세요. 실 2개 통과시켜 주시고 한 바퀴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또 2개 통과시켜 주시고 그 다음 코 2개 통과, 그 다음 코 또 2개 통과 해서 실이 5개가 걸려 있으면 한 번에 통과시켜 주세요. 사슬 3개 올리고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실 잘라서 마저 쭉 뽑아주세요. 이렇게 몸통을 만들었으면 아까 만들었던 머리를 가지고 와서 달아주겠습니다. 머리는 돗바늘을 이용해서 몸에 달아줄 거예요. 이렇게 겹치게 해놓은 다음에 이 끝에서부터 다섯 번째 코에 1, 2, 3, 4, 5 다섯 번째 코를 시작점으로 해서 머리를 꼬매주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 5코를 꼬매주시면 됩니다.
마지막 코에 한 번 더 실을 감아주고 저는 두 번 단단하게 감은 다음에 돗바늘 빼서 마무리했고, 같은 모양의 진저맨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이제 진저맨의 얼굴과 몸을 꾸며보겠습니다.